저희 집 새 식구 짜잔! 냥! 아주 아주 귀여운 까미양. 저희 집 막내 까미까미예요. 냥. 엄마가 고군분투하느라 다 식었다. 다 식어붙다 이거.
괜찮다. 맛나다 그래도.
왜 이상한 사투리로 쓰세요?
사장님. 진 사장님.
갑자기 혼자 자꾸 왜 개콘 찍어 미친.
여기 뭐 나왔는데요.
자꾸 뭐 하는 거야?
엄마는 하얀발이 별로라서 특이히 별로야.
응? 응응 부릉부릉. 오늘 어디까지 나가실게요? 장, 장
<laughs> 우리 <laughs> 오늘 저기 가요. 시내 가요. 시내.
알았어. 이게 오랜만에 거는 거라 <laughs> 잘 안 걸려.
너무 덩어리 많잖아.
아니야. 적당히 꼬들꼬들해줘야 맛있어. 아니 코. 음, 귀여워. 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의 눈을 열어 next level.
짠! 뭐지? 뭔가 애플파이를 먹는 기분이야. 이게 잼이 아니라 약간 눅눅한 크림 같아서 음, 약간 호빵. 완전 호빵 맛인데? 전 맛있습니다.
아니, 좀.
디자인과 맞냐고요.
아,
내가 그럼 디자인과지. 그러면 내가 미술 공예과도 아니고 내가 시각 디자인이지 공간 디자인과 아니야?
그러게. 지금 시각 디자인, 시각 디, 시각 디자인이 있다고요? 근데 머릿속으로 계산하고 있는 거지?
어. 꼭 치워야 돼?
아니.
이렇게 엄마와 언니의 이인 일조 작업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까 엄마 저거
이렇게 가운데다가 이렇게 할까?
아니, 이상해.
옆으로 이렇게 와야지.
응, 그게 훨씬 나아.
아까 전에 피자 샀다 왔잖아.
몇 배 좀 쳐졌어?
엄마 얼마 드리면 돼요? 그랬어. 안녕하세요.
안 받으신대?
아니, 이만 원만 달래. 저번에 한 것도 있고 그래서.
우와, 이쁘다 지금. 와! One, two, three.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봐봐, 엄마 내가 위에서부터 내려와야 된다 했잖아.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그래야 이게.
엄마가 그랬지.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엄마가 그랬지.
내가 그랬잖아, 엄마가 그래서 위에서부터 중간부터 해야 된다며, 엄마가.
New Year.